자, 오늘 우리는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었습니다. 그 이후에 십이 절부터 십구 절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만 부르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도전과 문제 앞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를 부르고 또 누군가를 의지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런 문제 앞에 직면했을 때 적어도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라는 거예요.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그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고 그리고 나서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데 잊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때가 되어서 이 하나님의 법궤를 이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야 되겠다라고 결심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다윗은요, 군사들 삼만 명을 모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옮기기 시작합니다. 또 그 궤를 새로운 수레를 만들어서 그곳에 잘 싣고 운반해서 다윗과 온 백성들은 온갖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여기까지 참 잘한 것 같아요. 그러나 육 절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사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또 저 어둠의 세상에서 교회로 불러주신 이유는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가 뭐냐? 방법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라 라고 성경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사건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지 못하게 오벳 에돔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머물게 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 삼 개월 정도 있었는데 오벳 에돔의 집이 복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궤는 그냥 나무 궤짝 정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머무실 때 여러분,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은 복된 가정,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느냐? 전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 오벳 에돔의 집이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궤를 옮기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말씀에 보니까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민수기 사 장, 여호수아 삼 장, 역대상 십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옮겨야 되느냐? 레위인들이 어깨에 메고 옮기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사실 다윗이 몰랐던 건 아니었을 거예요. 당시에 수많은 율법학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새 수레로 옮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레위인들이 법궤를 메고 법궤를 옮겨오게 됩니다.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더욱 힘을 다해 춤을 추며 찬양했습니다. 이때 이 모습을 보던 미갈이 그의 아내였는데 다윗을 속으로 멸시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어요. 그의 생각은 지금 오직 온통 하나님께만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찬양할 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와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배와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다윗 왕의 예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부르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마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믿으시면 아멘, 아멘. 복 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